얘들아, 잘 지냈어?
당연하지. 아, 맞다. 너가 또 안 된다 해가지고 우리 둘이 유럽 여행 갔다 왔어.
아, 진짜?
어, 완전 좋은 시간 보냈어.
아,
아, 또
봐봐, 널 위해서 기념품도 사왔어.
어, 고마워. 이런 것도 챙겨주고.
짱이지. 응.
여행은 어땠어?
아, 진짜 대박이었어.
아, 진짜?
짱이었어.
어, 우리 둘이 진짜 좋은 시간도 많이 보내고 보고, 어, 그리고 거기 음식이 진짜 맛있더라고.
아,
아, 진짜 맛있었어. 아, 나 또 가고 싶어.
봐봐, 사진도 진짜 많이 찍었다.
와.
이게 괜찮지? 응.
야, 근데 넌 또 교회에서 뭘 했길래 이번에도 안 된다고 한 거야?
맞아, 맞아. 나 항상 진짜 궁금했어. 아니, 항상 우리들이 시간 좀 내서 만나자고 하면 교회 일 때문에 맨날 바쁘다고 하고. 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왜 그런 거야?
난 이번 한 해 동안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한 해를 보냈어. 얘들아, 한번 들어볼래?
학기 중에는 각자의 학교에서 캠퍼스 모임을 가졌어. 학교에서도 학업 충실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잊지 않고 말씀으로 은혜 받는 시간이었지. 또 같은 학교 S.F.C 친구들과 성경 공부를 하니 교제의 시간도 되었어. 무더위에 지친 우리들을 달래줬던 중고 학위시향회. 중고등부 운동원 모두 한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시간을 가졌어. 또 체육대회를 하면서 주님 안에서의 즐거운 교제를 나눴지. 기도회의 열기도 정말 뜨거웠어. 이 시간들을 통해 영적으로 무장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새 친구와 잃은 양을 위한 S.F.C Day. 여러 공연과 풍성한 선물을 통해 서로 교제하고 감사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어. 특별히 뮤지컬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기도 했지. 잃어버린 주님의 영혼들을 인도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어. 올해는 특별한 행사가 있었어. 바로 보리떡 위크! 한 주 동안 땀 흘려 번 물질을 헌금으로 드리고 말씀 묵상과 기도 등의 경건 생활에 힘쓰면서 우리의 신앙도 한층 성장해가는 것을 느꼈지. 경향을 넘어 세계로! 몇 달 동안 기대하며 준비했던 단기 선교. 우리가 그동안 준비한 공연과 현지 사역을 돕는 역할을 하고 돌아왔어. 그전에는 자세히 몰랐지만 막상 가고 보니 선교 사역이라는 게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느끼고 깨닫는 시간이 되었어. 또 선교사님과 선교지를 위해 늘 기도해야겠다는 마음도 들었지. 수능이 끝나고 대학부의 한 해를 결산하는 샬롬의 날에 새내기로 초청받았어. 가서 찬양과 예배를 드리고 선배님들이 준비한 공연도 보며 맛있는 것도 먹었지. 대학부가 어떤 곳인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어.
새내기로서 처음 참여했던 대학부 MT에서는 다같이 맛있는 고기도 먹고 예배를 통해 은혜 받았어. 선배님들을 환송하고 새내기 장기자랑에서 그동안 숨겨왔던 끼를 발산했지. 중고대 S.F.C 운동원들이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 새벽에 다같이 나와 하나님께 찬양함이 참 감사한 시간이었지. 나는 부흥회 때 부조장으로 섬겼어. 연합 모임을 통해 조원들을 처음으로 만나고 준비기도회를 통해 더 가까워졌지. 부흥회 기간 중에는 새벽부터 함께 예배를 드리고 게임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그리고 노방전도를 통해 영혼사랑의 마음도 배우고 주강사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큰 은혜를 받았어. 이 시간들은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어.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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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새롭게 날마다.
이제 우리는 행복자로서 한 해를 보내려 해. 경향의 S.F.C 운동원들도 이제부터 시작되는 부흥회를 통해 행복자의 첫걸음을 걷고 학업과 신앙에서의 승리를 얻었으면 좋겠어.